자, 그러면 시그마 연습을 좀 하나 해보고 그 다음에 수학 중심 문제들을 다 풀어볼게요. 여기 중단 점검장 다 풀렸어? 좀 했고 안 되는 것 같고, 우리가 어제 이 기호의 의미를 배웠고, 자, 이게 저렇게 써있지만 우리가 어떤 게 더 보여야 돼? 반복된 덧셈이 보여야 되지. 그랬을 때 얘가 어떤 수열일 때? 등차일 때 구할 줄 알았고요. 등비일 때는 이 두 개 중에 하나를 사용하는 거였죠.
네.
등차일 때는 사실은 K에 대한 일차식이니까 뭐 쓰는 거야? 에이케이가 이제 K일 때랑 K제곱, K세제곱일 때까지 배웠어. 그죠? 그게 왜 저렇게 계산되는지, 공식이 왜 저렇게 나오는지까지 배웠어요. 그래서 여기 K면 어떻게 돼? 이분의 n에 n 플러스 일이 나왔고, K제곱이면 육분의 n에 n 플러스 일에 이엔 플러스 일이 나왔고, K세제곱이면 이분의 n에 n 플러스 일에 전체의 제곱이 나왔었어. 그치? 자, 그래서 다음은 기본적으로 시그마의 합의 기호의 뜻하고 시그마로 나타내는 거, 시그마의 성질들, 이런 얘기까지를 가볼게요. 차근차근 하나씩. 우선 대표 유형 일 번에서는 자, 시그마로 표현되어 있는데 얘가 사실은 아이 진짜 씨. 왜 책도 없고 그래. 이렇게 된 애였다는 얘기였어? 저렇게 고치라는 얘기야?
네.
그냥 제일 거지같이 보일 게 뭐가 있을까? 팔 번 같은 거 하나 해볼까? 시그마 i가 일부터 n까지 이아이 빼기 일분의 일. 자, 이거 시그마 변수가 누구야?
I 일부터
i가 어디서부터? 일부터 어떻게?
n까지 커져요.
일씩 어디까지?
일 아, n까지.
n까지 커지는 거니까 이건 뭘 붙여, 어, 뭐를 기호로 표현한 거야? 이 빼기 일분의 일, 이 곱하기 이 빼기 일분의 일, 이 곱하기 삼 빼기 일분의 이거 은근 무시하면 안 돼. 되게 나중에 딱 봤는데 시그마로 표현돼 있는데 모르겠다. 그럼 무조건 이렇게 더하기로 고쳐야 되거든.
이렇게 되는 거였니?
네.
자, 일 번은 더하기로 고쳐봐 이거예요. 자, 이 번은 되게 친절한 애들이에요. 왜요? n번째 애를 기호로 써줬어요? 안 써줬어요?
써줬어요.
써줬어요. 되게 착합니다. 그죠? n번째 애를 기호로 써줬기 때문에 일반 항 알려줬으니까 그냥 넣으면 됩니다. 맞아요?
네.
그래서 이런 애들 하나 볼까? 육 번에 일 곱하기 이, 이 곱하기 삼, 구 곱하기, 얘는 이제 n으로 안 써줬으니까 오 번까지는 쉬우니까 안 하고, 육 번을 한번 봐보면 얘가 몇 번째인지 알아야 되잖아? 그냥 그냥 얘 몇 번째 n이?
네. 아홉 번째.
아홉 번째인가요? 아홉 번째인 걸 알 수 있어요?
네.
음. 그리고 곱하기로 돼 있을 때는 항상 이렇게 갑니다. 앞에 따로 뒤에 따로 보세요. 앞에는 어떻게 돼? 일, 이, 삼, 사 해서 구까지 갔고, 이 뒤에는 이, 삼, 사, 오, 십까지 갔어요.
네.
그러니까 K라고 쓸게. 시그마 변수를 일부터 어디까지 변해?
마이너스
구까지 변하고, 앞에는 K면 뒤에는 뭐가 되니?
K 플러스
이렇게 된 거니?
네.
시그마 기호를 풀어서 표현하는 거, 더하기들은 시그마 표현으로 바꾸는 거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러면 더하기를 시그마로 고치는 건 항이 몇 개인가를 아는 게 중요해.
네.
이해가니? 알아듣겠어요? 자, 그래서 조심해야 되는 건 변화를 보는 건데 잘 안 보일 수 있어. 삼분의 이, 사분의 삼, 오분의 사, 십칠분의 십육 이렇게 됐단 말이야. 항이 몇 개야? 자, 이것도 좀 헷갈리지? 분모도 있고 분자도 있잖아.
네.
둘이 곱해놓은 거나 분수는 항상 분모 따로 분자 따로, 둘이 곱해놓은 건 앞에 곱한 거 따로 뒤에 곱한 거 따로 변화를 보세요. 그러면 좀 쉬워요. 분자 보세요. 어떻게 변했어? 이부터 삼, 사, 오, 육 해서 십육까지.
십육
분모는 삼부터 십칠까지.
삼부터 십칠까지.
항이 몇 개야?
네. 다섯 개.
열다섯 개야.
네.
네.
그래서 얘는 시그마 변수를 k라고 하면 일부터 십오까지 변하는 거야, k가. 근데 일 넣었더니 분모는 얼마 나왔어?
삼 나왔어.
삼 나오고 일씩 커졌어.
네.
간단하네, 규칙이. k 뿔 이.
네.
분자는
K 플러스
이렇게 된 거야.
네.
계산은 더하는 건 아니고 지금 그걸 어떻게 하는지를 보는 거니까 어떤 애들을 하는 건지 또는 기호를 어떻게 바뀌는지를 보고 있어요. 됐나?
네.
네.
다음 시그마의 성취. 시그마는 시작과 끝이 같으면 시그마 기호를 합칠 수도 있고, 그쵸? 만약에 시그마 기호 안에 여러 개가 더해져 있으면 다 쪼갤 수 있습니까?
네.
네.
또 하나, 실수. 시그마의 변수가 아닌 숫자나 문자는 전부 다 그냥 곱해놓은 거예요.
네.
그런 애들은 다 시그마 바깥으로 나가줘도 돼요. 곱하기로.
네.
알아들어? 시그마 안에 식이 전개가 안 됐고 정리가 안 됐으면 그냥 다항식 하듯이 정리해도 됩니까?
예.
그러니까 우리는 에이케이가 뭔지 몰라. 근데 그냥 더한 게 오래. 몇 개를 더한 게? 일 항부터 십 항까지 열 개를 쪼르륵 더해놓은 게 오래. 맞아?
네.
네.
그 다음에 일 항부터 십 항까지 제곱한 걸 열 개를 더해놓은 게 얼마네?
시골.
십오래. 맞아?
네.
그래놓고 이런 걸 물어보는 거야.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 이에이케이 빼기 일의 제곱. 우리는 이에이케이 빼기 일이 뭔지 몰라. 에이케이가 몰라. 에이케이 제곱도 몰라. 하지만 요 놈은 이렇게 해놓고, 그쵸? 그 다음에 이것들은 실수 애들은 다 요렇게 쪼개낼 수 있니?
네.
그럼 이건 알려준 애니?
네.
이거 알려준 애니?
네.
네.
이건 안 알려줘도 우리가 아는 애니?
네.
네.
할만한가 안 한가? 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가끔 <coughs> 이런 애들. 시그마 K가 일부터 십오까지 K제곱 빼기 사 빼기 시그마 K가 사부터 십오까지 K제곱 빼기 사. 어이? 시그마 어떤 수열에 대해 뭐야 저기 일반항이 똑같지 모양이 같은 수열이야?
K제곱 빼기 사라는 어떤 수열이 있어요, 지금. 그걸 앞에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일 항부터 십오 항까지 열다섯 개를 더했고, 뒤에는 사 항부터 십오 항까지 더한 거.
일부터 십오 항까지, 사부터 십오 항까지,
그리고 뺐어. 그럼 우리 머릿속에서 기호가 있지만 뭐가 보여야 돼? 열다섯 개 쪼로록 더하고 사부터 쭉 똑같은 거 더해놓은 거가 있는 게 보이고 그걸 빼고 있다라는 게 보여야 돼.
네.
그럼 이건 뭐야 사실은?
K가 일부터
일부터 어디까지?
삼까지.
삼까지.
그러니까 그냥 에라 모르겠다, 이거 할 줄 아니까 넣어서 계산하고 이거 할 줄 아니까 넣어서 계산하고 이렇게 가면 안 되고 저식에서 뭘 얘기하고 있는지를 봐줘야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거듭제곱의 합은 크게 뭐 해야 될 필요가 있을까? 그래도 연산을 안 해왔으니까 해야 되나? 해야 되나 어쩌야 되나? 백오십오까지 그냥 해볼게요. 우선 시그마 k가 일부터 십까지 b의 k제곱 빼기 팔 케이래. 자, 이렇게 가로를 쳐주는 건 어디까지가 수열의 일반항인지 모르겠으니까 가로를 안 치면, 가로가 없으면 여기까지가 수열의 일반항입니다. 뭔 말인지 알아들어? 그러니까 이렇게 써놓으면 얘만 변하는 거야. 얘는 안 변해. 알아들어?
네.
어, 니네 나중에 쓸 때도 저거 가로 안 쳐주면 감점 당할 수 있다. 무슨 말인지 알겠니? 시그마 기호는 처음과 끝이, 일반항의 처음과 끝이 안 보인단 말이야. 막아 찬호 졸린 거지.
네.
왜?
근데 저렇게 써놓으면 K가 또 팔 케이는 안 변해요?
음. 팔 켜는 안 변하는 거라니까?
같이 K라는 수를 똑같이 써놓고.
어, K는 어차피 어차피 K니까. 저 앞에 K는 K가 아니어도 되잖아요.
네.
옷을 따뜻하게 입었네 오늘 졸릴게. 잠 좀 깨?
네.
다 깨는 거 같아?
네.
나도 졸린다.
또 졸린 사람 너 씨. 야, 이 잠돌이. 자, 봐봐. 위에랑 아래랑 가로로 묶여있잖아. 시그마는 꼭 K를 써야 되는 거야, 아니야?
안 써요.
저거 i로 써도 되고 일부터 십까지니까 n으로 써도 되지. 어, 정해진 거가 없다고 규칙이. 관습적으로 우리가 쓰긴 하지만 꼭 그렇게 안 해도 된단 말이야. 그럼 이렇게 써놓으면 얘는 이 마이너스 일분의 이에 이의 십 제곱 빼기 일 빼기 팔 곱하기 이분의 십 곱하기 십일이야. 그러니까 이, 이의 제곱, 이의 세제곱, 이의 네제곱 쫙 더한 거에서 팔, 팔 곱하기 이, 팔 곱하기 삼 이렇게 쫙 더한 걸 빼거나 이거 이 빼기 팔, 이의 제곱 곱하기 빼기 팔 곱하기 이, 이의 세제곱 곱하기 팔 곱하기 삼 이렇게 쫙 뺀 거라고. 알아들어? 근데 괄호가 없단 말이야. 지금 괄호가 없는 밑에는 뭐냐면 이런 거야. 알겠어요? 그러니까 저 K 시그마 변수가 어디까지가 시그마 변수 K냐를 보여주기 위해선 항이 여러 개면 괄호를 쳐야 돼요. 근데 보통 우리가 서술형 막 쓰다 보면 급하니까 안 써버려. 나는 알거든. 난 이게 여기까지가 일반항이고, 그치? 근데 그러다가 감점 먹을 수 있습니다. 알겠어요? 어, 일반항이 여기부터 여기까지 시그마 하나만 띵 나오는 건 없으니까 이제 여러 개가 붙어서 나오는 경우들이 많으니까 그렇습니다. 알겠나요? 자, 그 다음에 여기까지 해서는 별로 어려울 건 없으니까 그냥 각 칠 번까지 일 번씩만 해보고 넘어갈까요? 건우는 수학 중심에는 똑같거든? 그러니까 그거 하지 말고 수학 중심에서 유제 일 번들을 해봐봐. 거기 있는 대표 유제 선생님 설명할 거야. 갖고 다니라니 책도 안 갖고 다녀. 다 온 건가? 못 온다고 한 사람 빼곤 다 온 거지? 누구 없는 거 같다. 다 있구나. 잘 깼어, 샤로? 음. 졸리면 또 얘기해, 선생님이.